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8월 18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516장, 찬송가 516장 옳은 길을 따르라 의의 길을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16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265장 <clears throat> 찬송입니다. 찬송가 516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삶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피곤한 몸이지만 주께서 힘을 주셔서 기도와 찬송과 또한 말씀을 듣는 복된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와 복으로 우리의 심령을 가득 채우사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악한 마음들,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들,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사랑하고 이웃보다 자기를 더 사랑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을 지금 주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옵시고, 무엇보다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귀한 것인 줄 알고 오직 주님만 알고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만 의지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믿음이 부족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사 이 새벽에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리시며 우리를 가장 복되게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꼭 믿게 하옵시고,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염려와 근심들을 주님 앞에 다 고백하게 하옵시고, 참새 한 마리도 주님의 뜻이 아니면 떨어질 수가 없는데 우리를 귀한 자녀로 부르시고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래서 이 시간 모든 기도의 제목을 감사함으로 주 앞에 아뢰고 또한 우리 마음 가운데 확신을 가지고 돌아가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의 말씀을 들려주옵시고 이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게 하시고 우리의 사랑이 깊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소망이 더욱더 분명해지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보도록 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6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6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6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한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아멘. 예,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는 사람들에게서 돌아서라, 그러한 사람들로부터 돌아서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이것은 이런 사람들을 상종도 해서는 안 된다, 만나서 말하면 안 된다, 아예 외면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런 뜻이 아니라 그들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 그들에게 물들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이웃과 잘못된 관계를 맺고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좋아하는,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말세에 이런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어서 성도는 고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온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경건의 모양만 있을 뿐 경건의 능력이 없는 자들이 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넘어뜨리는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6절 말씀을 보세요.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이 경건의 능력 없이 그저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 이 자기 욕심만 채우려는 거짓 교사들이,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는 이 거짓 교사들, 교회를 어지럽히는, 복음이 아닌 다른 교훈을 가지고 교회를 어지럽히는 자들에 대한 경고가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경건의 모양만 가진, 능력이 없고 모양만 가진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거짓 교사들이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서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자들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복음 대신 다른 교훈을 가르쳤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당당히 성도의 집을 방문하지 못하고 가만히 들어갔다, 가만히 들어갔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맹수가 먹이를 덮치듯 집에 있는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여서 삼키는 일을 합니다. 이 여자를 어리석다라고 말하는 것은 다른 교훈을 가르치며 자기 욕심을 채우려는 자들을 물리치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에게 미혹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미혹된 결과가 무엇입니까? 어리석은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은 우리에게 자유를 줍니다. 이 복음은 죄로부터, 마귀의 속박으로부터, 이 세상이 주는 염려와 걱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거짓 교사들이 전하는 다른 교훈, 복음이 아닌 다른 교훈은 어떻습니까? 다른 교훈은 처음 들을 때는 달콤해요. 뭔가 새롭고 또한 희망적으로 들려요. 내가 바라는 것을 다 모두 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착각일 뿐이죠. 이 복음이 아닌 다른 교훈은 우리에게 자유가 아닌 속박을 줘요. 죄의 속박이고 욕심의 속박인 것입니다. 이단들이 우리에게 접근할 때 절대 당당하지 않습니다. 이단들이 성도들에게 접근할 때 당당하지 않아요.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는 것처럼 아주 은밀하게 접근을 하지요. 그들이 복음이 아닌 다른 교훈을 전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단의 가르침은 처음에는 사탕처럼 달콤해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줄 것처럼 그들은 약속합니다. 하지만 이단의 가르침은 복음이 아니에요. 거기에는 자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가르침을 따라 살면 죄를 무겁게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는 점점 멀어지고 이 사이비 교주에게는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사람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우리가 듣고 배우고 배우면 하나님의 종이 돼요. 하나님의 일꾼이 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이 돼요. 근데 복음이 아닌 다른 교훈, 사람의 교훈을 배우면 사람의 종이 돼요. 사람에게 매이는 그런 사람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는 아무리 성경을 배워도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7절 말씀 보세요. 7절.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우리는 이단들도 성경을 열심히 가르치고 배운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단이라고 해서 저들은 잘못된 교리를 갖고 있으니까 성경은 안 보겠구나, 성경 무시하겠구나, 그렇지 않아요. 성경 열심히 읽습니다. 성경 열심히 배워요. 문제는 성경을 열심히 배우지만 죄와 여러 가지 욕심에 이끌려서 결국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리를 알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알기 위해서, 진리의 지식을 갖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함을 주셔야 돼요. 회개를 주셔야 돼요. 우리가 전에 살펴본 디모데후서 2장 25절, 이제 앞장에 보시면요, 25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신다. 진리는 곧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식은, 이 진리의 지식은 회개 없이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죄와 욕심에 붙들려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제대로 알 수가 없어요. 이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고 배워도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수백 번, 수천 번 읽은 그런 성경을 그렇게 많이 읽은 사람들 중에 자신을 하나님이다, 자신을 예수님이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을 그렇게 많이 읽었는데 어떻게 이런 황당한 주장을 할 수 있는 것일까? 그 마음이 죄와 욕심으로 가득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회개함을 주시지 않으면, 우리의 죄로 어두워진 마음을 새롭게 해주지 않으면 우리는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가 없는 거예요. 이단에 속한 사람들이 성경을 많이 읽고 배우지만 하나님과 예수님을 제대로 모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회개를 통해 그 마음이 새로워지지 않는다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가 없게 되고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남의 집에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망하게 만드는 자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8절 말씀 보세요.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니라. 자, 여기 나오는 얀네와 얌브레라는 이 사람 이름인데요. 얀네와 얌브레는 사실 성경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다 뒤져봐도 이 두 사람은 나오질 않아요. 이 두 사람은 이 성경 외에, 그러니까 성경 안에는 아니고 성경과 관련된 내용을 전하는 성경 외의 자료에서 찾은 인물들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구약 성경에서 이 인물들을 찾은 게 아니라 그 당시 이제 유대인들에게 전해져 내려오던 그런 성경 외의 자료 속에서, 전통 속에서, 이야기 속에서 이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얀네와 얌브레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하기 위해서 애굽 왕 앞에서 여러 가지 기적, 10가지 기적을 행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10가지 기적을 행할 때 그때 애굽 왕 옆에서 모세를 대적했던, 그러니까 뭐 마술사라고 할 수가 있죠. 술사들, 마술사들 가운데 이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의 마술사들이에요. 얀네와 얌브레라는 이 두 사람은. 그래서 애굽 모세를 대적했던 애굽 왕의 마술사들, 이게 이제 얀네와 얌브레의 정체입니다.
얀네와 얌브레와 같은 애굽의 마술사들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일으킨 기적을 처음에는 따라하였어요. 그죠? 모세가 지팡이를 던지니까 그것이 뱀이 되게 했을 때 이들도 똑같이 그런 마법을 부리죠. 마술을 부려요. 그래서 마치 그들도 엄청난 능력을 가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곧 하나님의 능력에 압도가 되어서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되었죠. 복음을 대적하고 다른 교훈을 전하는 사람들은 이 경건의 모양이 있어서 하나님의 일꾼처럼 보이지만, 마치 그들에게도 어떤 신적인 능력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복음을 대적하는 마음이 부패하고 믿음에서 버림받은 자들일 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런 자들의 어리석음이 반드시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드러난다. 오늘 본문 9절 말씀을 보세요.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다른 교훈을 전하며 성도를 미혹하는 자들은 모세를 대적했던 얀네와 얌브레가 망한 것처럼 반드시 망하게 됩니다. 이단들이 지금은 활개치고 많은 사람들을 유혹하지만 결국 그들의 어리석음이 명확하게 드러나게 되고 그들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이 아닌 사람의 욕망을 부추기는 다른 교훈을 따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지 사람의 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이 아닌 다른 교훈을 따라가면 반드시 죄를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하고 결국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고 성경이 가르치는 복음이 아닌 다른 교훈을 철저히 물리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교훈은요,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이 아닙니다. 이단들이 속삭이는 그 달콤한 말들은 결코 복음일 수 없어요. 우리에게 고난이 없는 복, 희생이 없는 기쁨을 약속하는 것은 거짓 복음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자들처럼 넓고 편한 길로 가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말씀 어디에 다 뒤져보세요. 이단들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의 욕망을 충족시켜주고 우리를 편안한 삶으로 약속하는 그런 것들 없다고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오히려 좁고 험한 길로 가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길로 가야 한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 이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 길만이 구원과 영생을 얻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이단들이 활개치고 잘못된 교훈이 교회를 어지럽히는 이때에, 그러니까 디모데 후서가 쓰여졌던 그 당시도 교회를 어지럽혔던 이단들이 있었어요. 가만히 성도의 집에 들어가가지고 어리석은 성도를 미혹하고 그를 망하게 만드는 그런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이러한 때에 우리는 더욱더 예수님이 가르친 이 복음을 제대로 배우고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만족시키는 교훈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복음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그것만이 영적으로 혼탁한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잘못된 교훈을 물리치고 예수님의 복음을 잘 배우고 순종하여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세의 때에 주님의 이름으로 경건의 모양을 가졌으나 복음이 아닌 사람의 교훈을 가르치는 다른 교훈, 다른 복음을 가르치는 자들이 있을 것이라. 그들이 몰래 성도에게 접근하여 그들을 망하게 만들 것이라는 오늘 경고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주께로부터 받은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요, 희생과 섬김의 복음이라는 것, 우리의 욕망을 만족시키고 무조건 복을 받게 한다는 그런 달콤한 그런 거짓 복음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 좁은 길, 좁은 문으로 가는 그런 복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게 하시고, 이단들이 속삭이는 그런 거짓말에 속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따라가는, 자기 부인의 길을 묵묵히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세상에 얼마나 달콤한 말로 우리의 영혼을 노략질하려고 하는 이단들의 세력들이 많은지요. 우리가 이러한 현실 속에서 더욱더 참 복음을 배우기를 힘쓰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지식이 풍성해지는 그런 귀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있는 가정, 일터, 또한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사 주님, 대통령을 위시한 모든 국가 지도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들이 정말 국민을 두려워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나라를 바르게 잘 통치할 수 있도록, 그래서 모든 사람이 안정을 얻고 안정된 삶을 살아가고, 특별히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또한 도움을 얻고 희망을 얻는 그런 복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의 귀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이 일에 성도와 또한 교회가 늘 앞장서게 하시고, 모든 국민이 화합하고 하나 되는 한마음을 가지는 일에 교회가 앞장서서 분열되고 다투는 우리의 모든 모습들을 치유해 나가는, 복음으로 치유해가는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간구의 제목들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고 우리의 마음을 모두 주님 앞에 아뢰는, 그래서 상한 심령이 치유함을 얻고 원통하고 또한 고통스러운 마음이 위로를 얻는 복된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